인테리어에 딱 맞는 디자인, 편리한 자동 센서 쓰레기통, 삶의 질 향상. 냄새 걱정, 이제 끝이에요. 위생 혁신의 시작. 많은 분들이 냄새와 위생 문제로 고민이 많으시죠? 음식물 쓰레기 처리할 때 나는 불쾌한 냄새와 직접 쓰레기통을 열어야 하는 불편함. 이제 한일전기 더블센서 스마트 자동 센서 쓰레기통으로 해결하세요. 킥 모션과 오존 살균 기능 덕분에 손 안 대도 위생적으로 처리 가능하답니다. 게다가 냄새 차단 기능까지 있어서 음식물 쓰레기 냄새를 확실히 잡아줍니다. 스마트 자동 센서가 있어서 필요한 순간에만 딱 작동하니까 정말 편리해요. 이십 리터의 넉넉한 용량의 화이트 디자인까지 완벽하게 갖춘 이 제품. 사용자분들은 진짜 냄새가 안 나네요 라며 감탄하시고 센서 반응이 빨라 손 더러워질 일이 없어요 라는 후기도 남겨주셨답니다. 지금 바로 한일전기 더블 센서로 일상의 질을 높여보세요. 다룸 쓰레기통으로 세련된 쾌적함을. 쓰레기통에서 나는 불쾌한 냄새 때문에 고민해본 적 있으신가요? 또는 사용 시 손이 닿아야 해서 불편하고 위생적으로 찜찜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다룸의 자동 센서 쓰레기통이 이런 고민을 완벽히 해결해드립니다. 스테인리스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우수하고 오토 센서 기능으로 터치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냄새 차단 기능 덕분에 실내 공기가 상쾌하게 유지됩니다. 이십 리터라는 넉넉한 용량과 양문형 디자인 덕에 바쁜 일상에서도 효율적인 쓰레기 관리를 누릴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자동 센서 기능 덕분에 터치 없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하다고 하며 냄새 차단 기능도 탁월하다 인정합니다. 지금 바로 다룸 쓰레기통으로 스타일리시한 쾌적함을 경험해보세요. 손대지 않고 더욱 깨끗하게 공간의 품격을 높이세요. 매일 사용해야 하는 휴지통, 손이 많이 가서 불편하고 인테리어에도 신경 쓰셨죠? 펩시 모션 자동 센서 스마트 휴지통을 만나보세요. 노터치 인테리어 멀티 컨테이너가 여러분의 생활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킬 거예요. 자동 센서 기술 덕분에 손을 대지 않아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고 위생적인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세련된 디자인이라 어떤 공간과도 잘 어울려 인테리어 효과가 확실합니다. 이 제품을 사용해본 분들은 터치 없이 깔끔함을 유지할 수 있어 아주 만족하셨다고 해요. 특히 센서의 민감한 작동 덕분에 사무실에서도 인기 만점입니다. 펩시 모션 컨테이너로 더 깔끔하고 스타일리시한 공간 만들어보세요. 버리기 쉬워진 시대, 무아스와 함께해요. 일반 휴지통 사용하면 손이 더러워지는 건 기본, 비위생적이기도 하잖아요. 게다가 공간도 작아서 자주 비워야 하는 불편함까지. 하지만 무아스 밀크캔디 자동 센서 휴지통 십칠 리터는 그런 걱정 없어요. 센서 덕분에 손을 대지 않아도 간편하게 쓰레기를 버릴 수 있답니다. 십칠 리터의 넉넉한 용량 덕분에 자주 비우지 않아도 되고요. 그린 계열의 세련된 디자인이라 주방이나 욕실 어디에 두어도 깔끔해서 너무 좋아요. 이미 사용해본 분들은 센서가 민감해서 아주 만족스럽다고 하네요. 주말 내내 비우지 않아도 되니 정말 편리하다고도 해요. 편리함과 위생, 이제 무아스에서 경험해보세요.
센서 하나로 휴지통의 혁명을 느껴보세요. 비위생적인 사용과 십오 리터라는 부족한 수납 공간으로 불편함을 느끼고 계신가요? 비스비바 비바 센서 디엣지 휴지통이 그 문제를 해결해드릴 거예요. 자동 센서 기능을 통해 손을 사용하지 않아도 뚜껑이 열려 더욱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답니다. 십오 리터의 충분한 용량으로 가정이나 사무실 어디에나 알맞고 리필 봉투 교체가 간편해 편리함이 배가 됩니다. 플라스틱 재질로 가볍지만 견고한 이 제품은 일상 속 위생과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사용자들은 센서에 민감하고 편리한 작동 덕분에 손을 쓸 필요가 없어 마음에 든다고 말합니다. 또한 적당한 십오 리터 용량 덕분에 교체 주기도 부담스럽지 않다는 의견입니다. 비스비바 비바 센서 디엣지 휴지통으로 편리함을 경험해보세요.